예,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잘나가는 술의 제키반입니다. Today I'm gonna show you new Crown Royal, eighteen years old. This one has uh, eighty proof, uh, same as regular Crown Royal, and I charge one hundred fifty dollars for seven fifty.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술 Crown Royal eighteen years old. 아, 이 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구하기가 힘든 술이어 갖고 어, 좀 힘들었었는데 며칠 전에 매니저가 우리 가게를 갔다가 왔어요. 그래갖고 제가 매니저한테 좀 부탁을 했거든요. 이 술을 좀 갖고 싶다고. 아, 이게 좀 구하기가 힘든데 그래갖고 요번에 제가 받은 건데, 아, 칠백오십 기준으로 제가 백오십 불 받고 도수는 제가 좀 높을 줄 알았더니 그렇게 높지 않더라고요. 왜냐면은, 어, 이게 좀 비싸갖고 저는, 어, 도수가 좀 높지 않을까 그랬더니 그냥 사십 도, 그냥 regular Crown Royal하고 이렇게 같더라고요. 어, 이 병이 상당히 좀, 어, 요번에, 어, 제가 갖고 싶었던 건데, 어, 또 이렇게 보여드리게 돼서 상당히 기분이 좋으네요. 자, 오늘은, 어, Crown Royal eighteen year이라고 하는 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조미미 씨의 바다가 육지라면 이라고 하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파도 못 갑니다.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배 떠난 부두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아, 바다가 육지라면 이별은 없었을 것을. 예, 감사합니다.